주변에서 볼 수 있는 양치식물을 소개하는 퍼니박스입니다. 잎의 갈라진 모양이 양의 이빨을 닮았다는 양치식물. 오늘 소개드릴 양치식물은 참지네고사리입니다. 관중과 관중속인 참지네고사리는 남부와 제주지역에서 찾아볼 수 있는 상록성 양치류입니다. 전체적으로 허리 높이까지 자라는 대형종입니다. 엽신은 삼각상 넓은 난형입니다. 끝부분이 갑자기 좁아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우편은 긴타원상 피침형 형태이며 자루가 거의 없습니다. 소우편은 선상 긴타원형이며 가장자리는 다소 갈라집니다. 첫 우편의 하향 제1소우편은 다음 소우편보다 약간 길거나 비슷합니다. 포자낭구는 소우축의 중륵 가까이 붙습니다. 포막은 둥근 신장형입니다. 학명과 다른 나라 이름도 살펴보겠습니다. 학명은 Dryopteris nipponensis입니다. 종소명 nipponensis는 일본에서 확인됐음을 의미합니다.
일본명은 토우고쿠시다이며 일본의 채집지 지명이 붙여졌습니다. 영어명은 True autumn fern이며 진짜 홍지네고사리임을 표현했습니다. 오늘은 끝이 갑자기 좁아지는 넓은 삼각상 엽신을 갖고 하향 제1소우편 크기가 그리 길지 않은 참지네고사리를 만나봤습니다. 기억해 주시고 다음 양치류도 기대 바랍니다.